Smile, sweet, sister, sadistic, surprise,
시발병이 새끼.
Das war ein Befehl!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소리를 내었어? 아. 누가 기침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
Dann soll die Armee kehrt machen!
참으로 딱하구나. 짐이 지금 관심법을 하고 있는데 어찌 기침을 할 수 있느냐, 이 미련한 것아!
Haben Sie noch Zweifel an meinem Befehl? Ich glaube, ich habe mich klar genug ausgedrückt!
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는 가 가득 찼구나.
낙지.
여봐라, 내군은 들어라. 저자의 머릿속에는 가 가득하다.
낙지.
그 머리를 때려 죽여라.
낙지.
폐하. 연부장은 뭘 하는가? 저자를 쳐라. 폐하. 저자를 죽이라고 하였느니라. 저놈은 다.
낙지.
저놈을 어서 쳐 죽여라. 저놈을! 예, 폐하.
Ist das Feiglinge!
Stehen bleiben.
어, 누구인가?
천구백칠십이 십일월 이십일일 궁예는 죽었다.
무슨?
다시 말하면 궁예는 심가 되다. 가 이 모습 궁예.
머지않아 삼한의 모든 땅이 그대들 앞에 영광을 돌리고 머리를 조아릴 것이니라.
주가 심한.
아!
쉬, 니, 쉬, 노잼. 다 이거나 먹어라.